어, 예전에 그 아직 애들이 어릴 때였는데 그 아파트 입구에 보면 비밀번호를 누르면 이렇게 유리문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구조였는데 눈이 잘, 눈이 안 보이니까, 아니 맨정신이었고 진짜 눈이 안 보이니까 열려있는 줄 알고 급하게 들어가다가 꽝 부딪힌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쪽을 꽝 부딪혔는데 어, 잘 몰랐어요. 이렇게 별이 반짝반짝 거리는 것만 알았는데 잠시 후에 뭐가 뜨거운 거예요. 밑을 보니까 피가 툭툭툭툭 떨어질 정도로 굉장히 심하게 부딪힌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사실 흉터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날 이제 굉장히 많이 찢어진 상태였는데 토요일이라 어떻게 뭐 응급실을 가는 것보다는 참는 게 낫겠거니 해서 그냥 참고, 내가 또 살성이 좋아서 그냥 아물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물어 가면서 알잖아요. 처음에 여기가 검푸르게 멍들었다가 나중에 점점점 보라색이었다가 점점 어, 연두색, 노란색 이런 식으로 멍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한참 동안 이 멍이 처음에는 그 눈 맨 위쪽 눈썹 끝자리였는데 점점 이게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laughs> 나는 사실 이게 혼자 갖다 부딪힌 건데 우리 애기 아빠는 되게 자기가 민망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낮에는 그래도 일을 안 할 수 없으니까 어디 다닐 때 선글라스를 끼고 다녔어요. 그래서 괜찮았는데 어느 날은 내 그, 어, 굉장히 그 나이트를 좋아하는 친구가, 그 친구는 미혼이라서 나이트를 자기 꼭 가고 싶다는 거예요. 정말 정말 가고 싶다는 거야. 찾아왔어. 근데 나는 나이트를 몹시 싫어하는 굉장히 모범적이고 내성적인 사람이었으나 친구가 그렇게 부탁을 하는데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날 밤에 이제 어, 어떡할까 하다가 나이트 복장 입고 <laughs> 그리고 밤인데도 선글라스를 안 낄 수가 없어가지고 선글라스를 낀 상태에서 같이 놀러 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또 그 나이트에 가면 우리 조영필 오빠나 너훈아 오빠가 얼마나 많이 우리를 잡아 끌어요. 손목이 거의 내 손목이 아닌 거지. 자리에 앉아있을 틈이 없는 거야. 계속 끌려다니다가. 그래서 이제 계속 끌어가려고 했는데 어, 나는 알다시피 얘기했다시피 너무나 그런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아, 저 그냥 앉아 있을게요 막 이러다가 계속 손이 끌려서 거의 반쯤 일어난 상태에서 그 열화와 같은 손끌림에 거의 정말 앉아있을 틈이 없이 하다가 언니 가자, 이제 가자, 한 번만 가서 부킹하자 막 이러는데 왜 예뻐? 잘생겼어? 막 이런 거예요. 내가 그랬더니 장동건이야. 막 <laughs> 영필이 오빠가 막 그러더라고. 그래? <laughs> 그러니까 친구가 이 미친년아, 지금 아니면 안 돼. 너 때문에 내가 지금 막, 막 이래가지고 이제 가려고 반쯤 일어났는데 갑자기 영필이 오빠가 그 위에서 나는 반쯤 안, 이제 앉아있다가 반쯤 일어난 상태에서 이 선글라스 너머에 내 눈을 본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언니 눈 왜 이래? <laughs> 이런 거죠. 그래서 어, 어, 어? <laughs> 어, 부딪혔어. 그랬더니 이 오빠가 안 믿더라고. 언니 남편한테 사랑 못 받니? <laughs> 언니 일찍 들어가야겠다. 안 되겠다. 언니 다음에 놀러와. 이러더니 그냥 가더라고요. 야, 그랬던 아팠던 일이, 아팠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끝.